자, 준비운동 스트레칭. 팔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팔을 당겨서 시선을 반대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팔 올려서 팔꿈치를 잡아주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리 짧게 늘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길게 늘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앉아서. 자, 다리 붙여주고요. 자, 나비 자세. 자, 앞으로 수익이 호흡 뱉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리, 오, 왼쪽 다리를 잡아서 발목을 돌려주고요. 자, 발바닥도 두드려주고요. 당겨서 골반 두드려주고. 자, 다리 내려서 자, 앞으로 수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왼쪽 다리 쉬어서 다리 뒤로 뺄 수 있도록 합니다. 앞으로 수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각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발목 돌려주고, 자, 발바닥 두드려주고, 자, 당겨서 골반 두드려주고. 자, 다리 내려서 앞으로 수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리 뒤로 앞으로 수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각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리 틀어주고요. 자, 발끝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포인 쭉 뻗어주고, 땅에서 플랫. 다시 포인. 플랫. 자, 앞으로 숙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발찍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리 돌려주고요. 자, 왼쪽 다리를 접어서 골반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상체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상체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일어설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굽혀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멈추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같이 전신 틀기. 딱 틀 수 있도록 합니다. 그룹 붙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만. 수고하셨습니다.
사이드 스텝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스텝은 태권도, 겨루기나 그리고 모든 운동에 많이 쓰이는 동작으로 여러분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은 동작을 발을 짧게 짧게 좌우로 움직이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을 할 때는 뒤꿈치를 살짝 들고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가볍게 하나, 둘, 짚고, 하나, 둘, 짚고. 자, 여기 짚을 때 어떤 친구들은 손을 앞으로 이렇게 짚는 친구 있는데 이 동작은 틀린 동작. 자, 바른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히 해볼게요. 하나, 둘, 짚고, 하나, 둘, 짚고, 하나, 둘, 짚고, 하나, 둘. 자, 이번에는 조금 빠르게 구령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자, 지금부터 시간을 맞춰서 시작해봅니다. 준비. 시작.
십 초, 이십 초,
사이드 스텝 응용 동작. 사이드 스텝을 하고 나서 하나, 둘, 앉았다가 일어서는 겁니다. 자, 여기서 너무 점프를 높게 할 필요 없이 앉았다 일어섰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가볍게 일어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사이드 스텝 준비하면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자, 여러분들 시작해보자. 준비, 시작.
십 초, 이십 초.
사이드 스텝 응용 동작 무릎 올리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스텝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자, 이제는 빠른 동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네. 자, 준비되셨죠? 준비. 시작.
십 초, 이십 초.